대한민국 정부가 최초의 북한 인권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아, 뭐 정치 얘기는 안 할 건데 우리나라는 그 좌가 되냐 우가 되냐에 따라서 이렇게 호떡이 자꾸 뒤집히죠. 부침개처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좀, 좀 그런 면이 있어요. 갑자기 옆나라하고 친하게 지내다가 따귀 때리다가 친하게 지내다가 따귀 때리다가 옆나라도 약간 헷갈릴 것 같아. 악수인가? 딱인가? <laughs> 그러니까 헷갈릴 것 같은데 뭐 왼쪽 나라도 그렇고 오른쪽 나라도 그렇고 헷갈릴 것 같긴 해요. 이 바뀜에 따라서 갑자기 따귀를 때리다가 친구 이러다가 따귀를 때리다가 친구 이러다가 한 뭐 우리나라 특징이니까. 자, 이 대한민국 정부가 이번 정부가 최초의 북한 인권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 북한 인권 공개서 발간 삼월 삼십일 날 바로 따끈따끈하게 나왔고요. 이게 어, 저는 대한민국 정부가 그동안 북한 인권 공개서가 없다는 거를 몰랐는데 없었나 봐요. 대한민국 정부의 첫 공개 보고서다. 그럼 그동안 북한 인권 보고서를 안 냈나? <laughs> 한 오십 년간? 그랬나 봅니다. 그랬나 봅니다. 사례 중심으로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천십칠 년 후에 북한의 인권 상태를 진술한 북한 이탈 주민 오백팔 명의 증언을 중심으로 작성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북한은 뭐하고 있냐? 관심 있는 분 아시겠지만 어, 정말 정말 뜬금없이 요즘에 화제의 인물이 이 김정은의 딸 김주애죠. 게다가 요즘 사진들이 구도가 <laughs> 이게 야, 이 뒤는 병풍이고 이 앞에 지도자 동지와 지도자 동지의 그 와이프 되시는 분과 가운데서 구도 딱 이래갖고 찍은 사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이건 좀 의도가 있겠죠. 북한에서 조금 이렇게 띄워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딸이 김주애라고 합니다. 물론 이름도 확실하지 않대요. 제가 쌤과 함께 선생님한테 들었는데 이름도 확실하지 않다. 어, 좀 닮긴 닮았습니다. 열 살인지 열한 살인지도 모른다. 나이 잘 모르는데 대충 뭐 십 대 언저리겠죠. 십 대 초반 언저리인데 닮긴 닮은 딸을 공개한 게 최대의 이슈라고 합니다. 이게 만약에 이게 정말 후계 구도를 만약에 염두에 둔 공개라면 그것도 확실하진 않아요. 그냥 공개했을 뿐이에요. 그냥 공개했을 뿐인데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누구누구누구 사 대 세습이죠. 저 나라는 무려 지금 사 대 세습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이거 삼 대 세습도 사실은 웬만한 나라에서는 들어보지 못했는데 사 대 세습을 얘기하고 있는 정말 놀라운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공산주의 국가라며. 공산주의가 원래 사전적 정의는 노동자들의 해방을 실현해 지배와 피지배의 계급을 소멸하는 사회를 추구하는 사상. 계급 소멸을 추구하는데 사 대 세습을 하죠. <laughs> 세상은 그렇게 뭐 모순 속에서 싸워야 하는 겁니다. 계급을 소멸하지만 사 대 세습은 해요. 뭐 그렇습니다. 뭐 공산주의라는 게 뭐 완전히 누가 보면 그게 말이 되나. 아이스크림으로 탕 끓여 먹는다는 소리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럼 뭐 모순과 싸워서 이겨야죠. 그래서 공산주의지만 사 대 세습을 지금 뭐 가고 있는데 물론 남한 언론에서는 이런 원대한 뜻과는 멀게 조금 그 불경한 뭐 이런 사진들 많이 내요. 남한 언론에서는 이 참 되도 않는 요 가운데 김정은 그 위원장이라고 해야 되나? 주석이라고 해야 되나? 김정은 위원장과 옆에 딸과 사모님 되는 분이 걸어가니까 김정은 여동생 어딨나 찾아갖고 굳이 이렇게 빨간색 사진을 해서 어? 권력세에서 밀려난 거 아니야? 어? 찬밥 <laughs> 이런 불경한 소리를 남한 언론에서는 하고 있죠. 야, 그거 북한에서 그런 소리 하면 아오지야. 무슨 찬밥이야, 찬밥은. 잠깐 옆에서 사진 찍으셨겠지. 잠깐 지나가니까 여기 앞에 서 있을 순 없잖아. 오빠 하면서 옆에 섰더니 그걸 굳이 또 사진을 분석해서 어? 옆, 옆에 물러났네. 격까진가? 뭐 이런 거를 조금 그 많이 내서 아마 그 여동생 되는 분의 그 심려가 조금 그 기분이 안 좋지 않을까 뭐 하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분이 또 우리 김여정 선생님이 또 담화문 세게 하는 걸로 유명한데 저러면 어떤 담화문이 나올지 참 그 가슴이 답답하죠. 그래서 이번에 나온 담화문은 다행히 우리를 향한 게 아니라 무려 젤렌스키를 향한 담화문을 냈습니다. 어, <laughs> 왜, 북한이 왜 젤렌스키한테 담화문을 내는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뭐 낼 수는 있죠. 국가 입장이니까. 뭐라고 냈냐? 구멍이 숭숭 뚫린 미국의 핵우산 밑에 들어야만 러시아의 강력한 불벼락을 피할 수 있다고 계산하였다면 그건 너희들은 분명히 잘못된 길, 마지막 길을 가고 있다. 러시아의 강력한 불벼락으로 젤렌스키는 Goodbye my friend 한다는 이제 그렇게 담화문을 냈고요. 미국을 할아버지처럼 섬기면서 그런 허약한 약속을 맹신하고 있는 앞잡이들은 핵 망상에서 하루빨리 깨어나는 것이 제 목숨을 지킬 수 있는 최상의 선택이다라고 또 담화문을 내줬습니다. 뭐 마음에 드는 단어는 아니지만 우리한테 하는 말은 아니니까. 젤렌스키가 한국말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 이거 좀 번역해서 우크라이나어로 번역해야 되나? 이게 전달해 주시면은 아마 좀 뜻이 잘 통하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이렇게 어, 안 보실 것 같아요. <laughs> 안 보실 것 같아요. 굳이 뭐 이렇게 얘기해도 안 들으실 것 같긴 한데 뭐 그렇다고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좀 조금 기분이 좀 안 좋으실 수 있다. 그 남한 언론들의 그런 좀 무례한 행동 때문에 그런 상황이고 북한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이런 와중에 우리나라 정부가 무려 와, 저 이거 읽다가 죽는 줄 알았어요. 사백오십 페이지. <laughs> 야, 이거 적당히 적당히 해야지. 야, 뭐 이렇게 많어. 저는 북한 인권 보고서 나왔다 그래서 와 신난다 가서 야 오늘 컨텐츠 뽑았구만 하고 이렇게 피디에프로 받은 다음에 보다가 이렇게 어, <laughs> 이렇게 괜히 했다. 괜히. 야, 양이 좀 많어. 그래서 용두사미가 된 경향이 있는데 이천이십삼 북한 인권 보고서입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그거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우리가 궁금해하는 거, 북한의 사형제도, 살인, 강력범죄 뭐 이런 건 당연히 사형인데 거기도 종교 미신행위, 마약 밀수, 한국 영상물 시청 유포, 이거는 잘못하면, 그러니까 자기만 보면 아닌데 이걸 적극적으로 유포했다. 그러면 잘못하면 <laughs> 자기만 보면은 이렇게 뭐 노동교화소 이런 데로 갑니다. 뇌물 좀 주면 안 가고. 음란물 유포, <laughs> 성매매, 캐슬 아니고요. 캐슬 아니고요. 이거 등에도 사형이 부과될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성경 소지 등 종교행위를 이유로 한 사형 사례도 대단히 많다 그러고요. 북한 주민들은 성경책이 북한 제도에 대해 안 좋게 적어놓은 책이기 때문에 아니 자기를 섬겨야지 뭐 Jesus Christ Superstar를 섬기면 어떡해 뭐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잘못 소지하면 정말 goodbye my friend를 할 수 있는 뭐 그렇다고 합니다. 게다가 북한의 사형제도는 뭐 우리는 흔히 이럴, 이럴 거라고 생각하지만 즉결 처형, <laughs> 어, 조심해야 됩니다. 국경지역 이런 데는 조심해야 돼요. 군부대 근처 이런 데는 잘못 접근하면 직결 처형, 사법 절차 없이 빵 할 수가 있다는 거고, 공개 처형을 목격했다는 증언은 매년 수집이 되고 있다. 뭐 고문, 비인도적인 처우라고 얘기하는 것도 빈번하게 발생되고요. 십팔 세 미만 아동 잘 안 봐줍니다. 조금 봐주긴 하는데 잘 안 봐주기 때문에 임신부 잘 안 봐줘요. 임신부 사용한 케이스도 상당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 특히 우리가 궁금한 종교행위나 한국 영상 제품 판매 행위, 예를 들면은 뭐 성경이나 이런 걸 들고 잘못 낭독하면 미신 행위를 한 죄로 사형. 어, 한국 영상물을 유입해 여러 명의 북한 주민들하고 같이 보면은 유포행위로 공개 총살. <laughs> 어, 시장 뒷골목에서 한국 제품 몰래 팔다가 체포되면 사형. 뭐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잘못하면은 조심해야 되고요. 특히 어, 우리 그 혈기 왕성한 우리 청춘 남녀분들 조심해야 되는 게, 남성 한 명이 음란물을 혼자 보면은 그나마 교화소인데, 그 유포 친구하고 같이 보면은 공개 처형입니다. 처형 이유도 음란물이라 그러면 조금 없죠. 뭐 종교라 그러면은 차라리 그 좀 있어 보이는데 <laughs> 그, 어, 음란물 보다가 그러면은 조금 없어 보이기 때문에 대단히 조심해야 되는 뭐 그런 거라고 할 수 있고요. 또 황해북도에서는 이제 가난에 시달리던 여성들이 성매매를 했다. 이걸 운용을 했다. 그래서 이제 또 총살되는 케이스도 있었고, 아까 얘기했지만 미성년자도 잘 안 봐줍니다. 중학교를 졸업한 고등학생이죠. 십육에서 십칠 세 아동이 한국 영상물을 시청하고, 물론 여기 아편 사용이 있어요. 영상물과 아편을 같이 하면서 또 사형을 받은 케이스가 있다 그러고, 가장 황당한 케이스 중에 하나가 춤출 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우리나라 신문에서도 요거를 많이 따갔는데, 왜냐면 이천십칠 년에 집에서 춤추는 한 여성이 그거를 동영상을 찍었어요. 뭐 유튜브를 하던 뭐 틱톡 하던 뭐 이런 거 비슷하게 자기가 찍었겠죠. 근데 문제는 이게 유포가 되었는데, 이렇게 춤을 추다가 손가락을 가리켰는데 그 김일성 초상화가 있었어요. <laughs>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 어떻게 가르쳐는지 나도 모르겠는데 이렇게 했을 수도 있겠지. 왔다 멋이 뭐, 뭐 이러면서 어? 뭐 shut up my friend 뭐 이러면서 하여튼 그 힙합적인 내용을 좀 하실 수도 있는데, 잘못 가리키다가 그 사상적으로 불온하다 해서 그 공개 처형이 됐습니다. 어떻게 춤을 췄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설마 뭐 초상화를 내리친 건 아닐 테고, 임신 육 개월이었다고 해서 충격적인 사건이라고 하는데, 요거 이제 얼마 후에 쌤과 함께 선생님이 북한에 대해서 조금 더 제 케이비에스 방송에서 얘기해 주실 건데, 제가 그 선생님한테 물어본 게 있어요. 이거 아마 방송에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북한이 김주애 그 딸 우표를 발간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 쌤한테, 우표인데 이 위대하신 수령 동지와 따님이 계시단 말이에요. 이거 이렇게 붙여. <laughs> 이렇게 붙이면 거기다 으 바르면은 사형인가? 바를 수 있냐? 아니면 우편물에 이게 왔어. 뜯으려고 보니까 수령님 사진이 있네? 그러면은 우편물을 뜯어야 되나?
조심해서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고기 안 접어서, 아니면 그거 이렇게 우편물 이렇게 함에 넣어놓거나 신문사에 껴놓으면은 아오진가? 이거 물어봤더니 우리 쌤께서 그딴 한심한 질문 하지 말라는 듯한 표정으로 봐줘서 <laughs> 기념우표를 누가 그렇게 쓰냐 뭐 그러길래 뭐 그럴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침 발랐으면은 조금 안 될 수도 있다는 점이 있고요. 게다가 사형은 특별한 경우니까 우리가 더 무서운 거는 북한은 법원이 아닌 행정기관의 결정으로도 노동부과 처벌을 받을 수 있다. 이게 소위 노역이죠. 노역. 우리나라로 치면 노역인데 우리나라 노역과 비교가 안 됩니다. 내용을 보면. 거의 군대에 끌려가는 것보다 세요. 여기는 보면 휴일 없이 기상시간부터 해 질 때까지 주 육십 시간이 아니라 한 거의 팔십에서 백 시간을 노동을 강제로 시키는 벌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이게 사법기관에 안 가요. 직결이야. 행정기관, 구청에서 아니면 동사무소에서 Hey you! 노동부과 육 개월 그러면 가는 겁니다. 바로. 뭐 탄광이나 뭐 그런 데로, 아니면 저, 저기 뭐야 공사판으로 바로 가는 거예요. 바로 무슨 뭐 댐 공사 뭐 이런 거 대로 바로 가는데, 이 증언을 보면 기상시간부터 해질 때까지 식사시간 이외에는 노동을 해야 한다. 휴일은 없고 처벌 기간 중 매일 열두 시간에서 열세 시간 이상 강제 노동이고, 특히 식사가 반찬 없이 옥수수밥 이렇게 조금 거시기한 게 나왔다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고, 실제 증언을 보면 살벌한데 이천십칠 년 노동교양대에 끌려갔는데 아침 다섯 시에서 여섯 시에 일어나서 식전 작업을 하고, 야 이거 우리나라 진짜 건설 현장이죠. 아침 다섯 시, 여섯 시에 일어나서 그 왜 봉고차 몰-, 몰려간 데 가서 아침 운동 하둘 하둘 하면서 이제 운동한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커피 한잔 하고 우리 시작을 하는데, 식전 작업을 하고 일곱 시에 밥 잠깐 먹고 그때부터 일을 해서 이십일 시 밤 아홉 시까지 일하는 거죠. 일을 뭐 하셨습니까? 물어봤더니 역 앞에서 시멘트 상하차. <laughs> 야, 북한 시멘트 상하차. 우리나라 시멘트 상하차는 그나마 뭐 장비라도 있고 뭐 이거 우웅 우웅 뭐 이런 것도 있을 텐데, 여기도 진짜 human manpower로 일하죠. Human manpower로 일하기 때문에 이거 한 육 개월 아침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밤 아홉 시까지 이거 하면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뭐 밥도 제대로 안 주고, 현장에서 만약에 꾀를 쓴다, 어 허리 그러면 바로 체벌이거나 구타입니다. <laughs> 어 잠깐만, 어, 화장실 좀 갈게요. 그러면은 내래 하면서 이 새끼 제정신이라고 하면서 패기 때문에 아, 정말 힘든 게 노동처벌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게다가 어, 그럼 나는 정부 말 잘 듣고 이런 거 안 하고 사형도 안 당하고 노동처벌형도 안 당해야지 하면은 강제동원이 있습니다. 일반 주민들 대상이죠. 여맹 돌격대, 대학생 돌격대, 가족 돌격대, 이렇게 돌격대들이 있어요. 각종 건설 현장 등에 그냥 가는 겁니다. 죄 없어도 그냥. 그게 이제 강제동원인데 일상적으로 일어나고 있고요. 전업주부로 구성된 게 조선사회주의 여성동맹, 여맹입니다. 각각 학교 사회주의 애국청년동맹은 청맹, 청년동맹. 직장에 있는 건 직맹, 조선직업총동맹. 그래서 맹맹맹맹 무슨 맹이 많아요. 그럼 예를 들면 뭘 하냐?
여성을 대상으로 한 여맹을 보면 심지어 지역에 따라서 일주일에 오 회 이상 불려가는 경우도 있었다. 최근에는 대규모 건설 현장에서 수일씩 숙박하며 동원되기도 하여 여맹 돌격대라는 말이 생겼다. 몸이 아프거나 바쁘거나 뭐, 뭐 있으면 어, 그런 거는 개인별 사정은 취급하지 않는다. <laughs> 개인별. 어, 뇌물 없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뇌물 주면 되는데 뇌물 없으면 개인별 사정은 없고요. 다리 하나 없어도 가야 되고요. 동원에 뭐 대가는 주냐? 돈. 아니 뭐 최저 뭐라도 줘야지. 없습니다. 밥 나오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동원은 당연히 대가가 없고요. 일단 가장 웃긴 게 가족 돌격대가 가장 웃겼는데 가족 돌격대는 뭡니까? 그랬더니 도시 재정비를 할 때 철거된 주민들은 집을 받기 위해서는 그 주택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해야 하는 게 의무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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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마 아파트 큰일 났다, 거기. 야, 야, 그거, 어, 재정비할 때 여러분들이 뛰어야 됩니다. 내 집, 내가 짓는 거야. 내 집, 내 집인데, 야, 거기서 일을 가족 돌격대라고 하는데, 입주 예정 세대에서 한 명씩은 반드시 건설에 참여해야 된다. 직접 지고 가는 겁니다, 직접. 아이쿠, 아이쿠. 이게 더 웃긴 게, 그 작업에 참여한 노동력을 매일 평가하여 세대별로 입주할 아파트의 층수를 결정하기도 했다. 좋은 층수 받으려면, 고층 받으려면 빡시게 일해야 됩니다. 빡시게. 가족이 두 명이 일하든가 더 무거운 걸 들고 일하든가 어, 점수를 높게 받아야 돼요. 아니면 일 층이에요. 일 층이거나 지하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육 층, 칠 층. 아, 맞다. 북한은 고층 아파트가 더 싸다 그랬어요. 제가 들었다. 들었다. 선생님한테. 왜냐? 생각해보면 알 수 있겠죠. 여러분이 이십오 층 아파트예요. <laughs> 그런데 엘리베이터가 어, 주기적으로 끊겨. 이십오 층입니다. 이십오 층. 물도 아래는 그나마 어떻게 나오는데 위는 잘 안 나와. 예를 들면 아니면 식수가 중단되면 이십오 층으로 여러분들이 식수 들고 올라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저층이 조금 더 오히려 그 펜트하우스라는 말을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하여튼 노동력을 매일 평가하여 내 집을 내가 짓고 세대별로 입주할 아파트 층수를 결정하기도 하고, 입주 가능 여부가 건설 현장 참여를 결정된다. 만약에 백 세대인데 두 세대가 일할 사람이 없다 그러면 그냥 아웃입니다. 두 세대는 아웃. 어우야, 두 개 남았네. 두 개는 다시 청약을 받을 수 있는, 우리로 치면. 그런 가족 돌격대가 있습니다. 와, 살벌하네. 살벌하네. 이게 진짜 살벌하다는 생각이 되고. 그럼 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그러면 뭐 연맹 안 들어. 직맹 안 들어. 여맹 안 들어. 어... 소학교 때부터 소년단, 청년동맹, 직맹, 여맹 등은 강제 가입입니다. 남성은 육십 세까지고 여성은 오십오 세까지고요. 어, 저 안 하면 안 돼요? 아오지입니다. 아, 아오지기 때문에 그 반드시 들어야 된다고 할 수 있고요. 어, 그럼 가입 절차할 때 이렇게, 이렇게 사바사바해서 가입 잘 안 하면 되지 않나? 자동 가입입니다. <laughs> 자동 가입. 가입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군대죠? 군대입니다. 군대. 살짝 군대이기 때문에 어 군대 안 가면 되지 않나요? 감옥입니다. 똑같죠. 똑같죠. 똑같기 때문에 당연히 부담이 너무 커서 아무도 하기 싫다고 하지만 뭐 자동으로 결혼하면 자동으로 이 여맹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우린 너무 잘 알 수 있는데 자의적 불법적 체포와 구금. 그냥 체포하는 거죠. 그냥 체포하고 뭐 강제 실종되고 뭐 이런 건 뭐 당연하니까.
여기에 증언이 하나 나와 있는 걸 제가 하나 갖고 왔는데, 직장 사무실에서 보위지도원 동무를 만났다오. 보위지도원은 웃으면서 잠시 기다리라고 했는데 조금 있다가 차에서 두 명이 내렸고 나는 영문도 모른 채 사람들에게 체포되었어. 체포하자마자 바지 혁대를 뽑고 신발을 벗기고 차를 태우고 고개를 들지 못하게 내리고 나중에 눈을 떴더니 보위부 사무실이었다. <laughs> 그리고 잘못하면 바로 아오지입니다. 바로 아오지고 가족한테 안 알려주는 경우도 있고 한다기 때문에, 그래서 강제 실종이나 행방불명된 케이스들이 되게 많은데, 예를 들면 이런 거, 증언에 따르면 이게 있어요. 이천십팔 년에 자신의 마을에서 한 노부부가 키우던 염소를 훔쳐간 군인들을 향해서 내래 남한의 괴뢰군보다 못한 놈들이야 라고 했다가 체포되던 행방을 알 수 없었다. <laughs> 그죠? 내가 아무리 염소를 훔쳐간 나쁜 놈이어도 남한의 괴뢰군보다 못하다 그러면 이거 반동이지. 반동이기 때문에 이거 바로 안 되는 거. 앞에를 잘 붙였어야지. 남한의 괴뢰군이 아니라 딴 걸 붙였어야 되는데 그걸 붙이니까 이제 바로 반동이 됐고요. 이천십팔 년에 이제 당의 간부가 사적인 자리에서 김정은 정권에 대한 평가, 아우 이건 잘했고, 아 이건 조금 못했어 라고 했다가 바로 행방불명이죠. <laughs> 어디 감히. 야, 누가 누굴 평가해. 야, 야, 누가 누굴 평가해. 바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입을 안 여는 게 그, 낫다라고 할 수 있고요. 물론 그래도 감옥에서 조금 뭐 가면 되지 않을까요? 어, 북한의 감옥은 뭐 안 봐도 뻔하죠. 안 봐도. 일반 삶이 그런데 도대체 감옥에서는 밥이 제대로 나오나 아사자가 있다는 뭐 그런 말도 있습니다. 당연히 매우 열악하겠죠. 당연히. 외부에서 들어오는 식사 없이는 건강을 유지하기 힘들다. 외부에서 식사를 넣어주기 위해서는 또 뇌물이 필요하다. 피구금자에 대한 가혹행위, 뭐 이거 당연할 것 같고, 공개 처형, 구타, 나체 검사, 여성의 경우에 이 질 내부 검사도 한다 그럽니다. 뭐 숨기고 들어오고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많이 걸린다고 할 수 있고, 북한의 감옥보다 한술 더 뜨는 감옥이 정치범 수용소. 아, 이거는 뭐 <laughs> 정치범 수용소. 어, 잘 안 알려져 있어요. 왜냐? 들어갔다 나온 사람이 잘 없어. 탈북민들도 말로만 들었어. 왜냐하면 들어가면 잘 안 나옵니다. 들어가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얘기를 해야 뭐가 있는데 들어갔다가 나온 사람이 잘 없기 때문에 대단히 소수의 증언에 이제 의지를 해야 되는, 잘 안 나와요. 그렇죠. 부상자가 없는 스포츠에 가깝습니다. 보통 부상자가 대단히 적은데 이 일반 주민의 접근이 어렵고 도주가 어려운 깊은 산악지형에 위치한다. 주로 들어가는 분이 성분, 그러니까 북한의 계급, 뭐 공산당이냐, 뭐 남한에서 왔냐, 뭐 이런 거. 반동, 죽는 거죠. 김일성, 김정일, 권위훼손, 어, <laughs> 그러니까 죽는 거죠. 간첩, 죽는 거죠. 종교, 북한 내 권력 다툼, 저기 작은아버지, 큰아버지 이런 분들 돌아가시는 거죠. 가족이 탈북, 가족이 탈북, 이게 가슴 아프죠. 가족이 탈북하면은 가족이 전체가 이제 올라와야 되거나 본인의 한국 행시도 걸리면 뭐 또 가고, 뭐 한국 거주자한테 통화를 하거나 돈을 받거나 한국 관련, 남한 관련 문제가 또 걸리면 이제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정치범 수용소 내용을 보면 대개 가족까지 동반 수용된다.
더 무섭죠. 그냥 뭐 연좌제죠, 연좌제. 잘못 걸리면 가족이 전체가 들어가고요. 법적 절차 이런 건 당연히 잘 없고, 뭐 수용자 처형, 강제노동 뭐 이런 건 당연할 테고, 하모니카 집이라고 부르는 공동주택에 거주하고 남녀의 교제나 결혼이 좀 금지되어 있다라는 증언도 있다고 하고요. 국군포로가 아직도 살아계신지 모르겠는데 살아계시는 분들은 사십삼 호 대상으로 따로 관리돼 있다고 합니다. 그 갔다는 분들의 예시를 증언을 보면 이런 사유들이 있어요. 어머니가 남한 사람과 전화로 통화를 하고 남한 돈을 이관받았다. 어떤 이유인지 몰라도 뭐 이산가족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죠. 이관 받았다가 소식이 끊어졌는데 나중에 외할머니가 알아보니까 요덕관리소, 정치범 관리소로 갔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다라는 증언이 있고, 또 이번에 저는 처음 본 게 북한에는 팔십삼 호 병원이라는 게 있다 그럽니다. 팔십삼 호 병원은 뭐냐? 의학 실험 등의 생체 실험이 실험 대상자의 동의 없이 실시될 수 있는 병원. 팔십삼 호 병원 또는 팔십삼 호 관리소라고 한다. <laughs> 현대판 마루타죠, 마루타. 그러니까 한마디로 코로나 백신, 어 이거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먼저 맞아보겠습니다. 뭐 이런 거죠. 장티푸스 백신 새로 나왔는데 한번 좀 누구한테 놔봐야겠다. 뭐 이런 거, 뭐 이런 게 일어나는 곳이 이제 팔십삼 호 병원이라고 하는데, 주로 정신병을 앓고 있는 환자나 지적장애인들이 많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문제는 증언에 따르면 직계 가족의 진술과 서명이 있으면은 팔십삼 호 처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인간으로서 해서는 안 될 짓을 하는 자이거나 치료될 가능성이 없다 그러면 이제 강제 구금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 예를 들면은 환자가 사십구 호 병원에 수용됐던 환자가 김정은에 대해 욕하며 돌아다니다가 팔십삼 호로 갔다. 이건 사형 안 당한 게 다행이죠. <laughs> 사형 안 당한 게 다행이기 때문에. 일상화된 뇌물, 북한이 뇌물이 굉장히 일상화돼 있다 그래요. 뇌물 금액이 정해진 건 없지만은 주지 않으면 뭐가 되지 않는다. 북한은 다른 시도로 여행하기 위해서는 여행증을 받아야 됩니다. 이동의 자유가 없죠. 여행증이 없으면은 이동을 못 하는데, 그 뇌물을 주면 여행증을 보이지 않고도 다닐 수가 있고, 왜냐하면 여행증 나오는 게 너무 오래 걸리고 여행증도 받으려면은 뇌물을 줘야 되고, 또 특히 재밌는 건 북한에서는 판사가 힘이 없대요. 어? 판사가 힘이 제일 셀 것 같은데? 어쨌건 결정을 하니까. 왜냐? 이미 검사 선에서 그 받을 거 다 받고 뇌물도 검사가 받을 거 다 받고 넘기기 때문에 판사는 힘이 없죠. <laughs> 앞에서 앞에서 다 후루룩 짭짭한 다음에 넘기기 때문에 수사 검사가 고기를 뜯어먹고 예심 검사가 살까지 다 발라먹고 판사한테는 뭐 우려먹을 뼈밖에 안 돌아온다 해서 이제 판사가 힘이 조금 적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것도 있습니다. 북한은 선거가 있는데 선거는 불참할 수가 없다 그럽니다. 왜냐하면은 이건 권리가 아니라 의무이기 때문이죠. 대통령 선거 있다, 총선 있다, 여러분들 뭐 놀러 가느라고 불참하면은 그 강제 노동형입니다. <laughs> 건설하러 갈 수 있어요. 아파트 건설, 댐 건설, 도로 건설하러 이제 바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참여하지 못하면 역적이죠. 민족의 배반자가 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끌려왔어. 투표하러 열받아갖고 그 no를 넣을 수 있냐? Yes no니까 아무도 안 볼 때 몰래 no 해서 이렇게 넣으면은 누가 있는지 모르니까 투표용지 아무런 표식이 없고 그냥 그대로 투표함에 넣으면 찬성입니다. 그대로. 근데 no를 하려면 굳이 거기서 no를 하려면 어, 뭘 적어야죠. 필기구도 거기 없고 당연히 다 그냥 넣고 가는데 손 들고 죄송한데 연필 좀 주세요 이러면 그 노동교화형이거나 아오지입니다. <laughs> 거기서 어, 물어봤는데 그 오백 분 탈북자들한테 반대 투표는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대부분 방법을 모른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아예 한 경우를 들어본 적도 없고 하려고 시도를 안 하는데 반대 투표 어떻게 합니까? 그럼 모르겠는데요. 그냥 종이 있으면 가서 이렇게 넣는 게 투표 끝인데 거기서 손 들고 어, 어디다 적어요? 뭐 이런 소리 하면은 바로, 바로 가시는 겁니다. 그냥 받아서 조용히 투표함에 넣으면 된다고 하고요. 또 조금 궁금한 분들이 있을까봐 북한에서 직장은 마음대로 할 수 있냐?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케이스도 있는데 성분이 좋을 경우에 성분이 낮으면 개인 의사에 관계없이 강제로 배치를 합니다. 역시 뇌물을 주면 조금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다고 할 수 있고 해외 파견 노동자 이런 건 당연히 성분이 굉장히 좋아야겠죠. 또 여성인권 어... 당연히 엄청났죠. 당연히 엄청났습니다. 북한에서는 남자가 여자들한테 폭력을 행사한 집이 많고 칠십, 팔십 퍼센트 되는 거 옛날, 옛날식의 생활을 하고 있고 법에서 처리해주지도 않고 또 군대에서 특히 여군 성폭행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데 처벌이 잘 안 된다. 특히 탈북 여성들이 인권유린 같은 거 살기 위해서 중국으로 갔더니 이 브로커란 놈들이 인신매매 중국 남자한테 시집가지 않으면은 강제 북송으로 뭐 총살을 시키겠다 뭐 이런 걸로 협박했다는 사례들이 대단히 많다고 할 수 있고 특히 이천이십 년에는 북한이 남한을 대상으로 반동사상 문화 배격법이라는 걸 강화했대요. 이게 뭐냐면은 한국 드라마, 영화, 음악을 접촉 보관 시에는 노동교화형 십 년 또는 그보다 더 세게 처벌을 가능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북한 인권 보고서를 최대한 빨리, 아, 이거 사백오십 페이지짜리여서 대충 살펴봤는데, 아, 뭐 북한은 이렇습니다. 현재 북한은 그렇다고 할 수 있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계급 해방을 위해서 사 대 세습을 뭐 준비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뭐 열심히 nuclear weapon을 외치면서 살아야죠. 자기를 살아야 되니까 핵핵핵핵핵 하고 있는 게 이제 북한의 현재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